반드시 여러분 분별력을 회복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서 나와요, 여러분요. 골로새서 교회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 지금 같은 두란노 신학교라고 하는 곳에서 에바브로 디도를 2년 가르친 다음에 에바브로의 고향인 골로새에서 개척한 교회예요, 여러분요. 개척한 교회인데 문제가 골로새 교인들이 오직 예수만 했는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점점점 세속화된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말씀하신 우리 오직 예수 찬양 잘하죠? 은혜 받았잖아요. 오직 예수에 플러스 알파가 되면 교회도 힘을 잃은 것이고 성도가 힘을 잃어요, 여러분요. 교회나 성도나 오직 예수가 될 때 강력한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오직 예수 붙은 사람들은 무서워요. 강하게 돼요. 그런데 이 골로새 성도들이 사도 바울이 고향교회에서 그랬는지 몰라도 어떻게 해요? 오직 예수가 안 되고 플러스 알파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영지주의가 들어오고 세속주의가 들어오고 또 뭐요? 헬라 시대의 그 철학자들이 들어와서 몇 가지가 이 짬뽕이 됐어요. 그리고 또 유대인들, 이게 또 용병 지진이 나서 어떻게 했냐? 저 유대인들이 와서 용병을 해서 외국인 사람과 일을 하니까 이 사람들도 유대교를 갖고 들어왔어요. 헬라는 신화를 갖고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신비한 거 찾지요? 그러니까 이게 충돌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2년 목회한 이 에바브로 디도가 누구에게 찾아갔어요? 사도 바울에게 찾아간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이 교회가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습니까? 하고 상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담을 하면 해결책을 딱딱딱 제시를 해야 되는데 그 제시한 것이 뭐냐면 골로새서예요. 그럼 여러분의 신앙이 선명하지 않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샤마즌 좀 우리나라의 향토 조상신 있잖아요. 거기에서 또 불교, 유교 왔다 갔다 하다가 플러스 뭐가 됐어요? 우리 기독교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꼭 외워야 될 것이 골로새서의 설을 완전하게 가슴에 새겨야 돼요. 그래서 내가 골로새서를 비춰봤을 때 잘못된 거 빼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비스듬하고 뭔가 예수님 밖에 다른 게 플러스가 되고 알파가 됐다면 빼내는 작업을 할 때 강력한 성도가 되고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오늘 골로새서 1장 3절 말씀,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감사하노라. 사도 바울이 맨 앞절에 보면 뭐라 그러잖아. 나 사도 된 바울 누구의 딸로 누구의 뜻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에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불러주신 사도다 선언을 해놓고 3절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하러 왔어요? 에바브로 디도가 상담하러 왔는데 그러냐? 손뼉 친 게 아니라 대뜸 하는 말씀이 뭐 한다는 거예요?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렇게 말을 해요. 감사라고 해서 뭐 기도의 시작이라 했잖아요. 그지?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감사기도. 그리고 4절 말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의 믿음과 모든 성도의 사랑이 들어있습니다.
네가 나한테 상담하러 왔는데 내가 이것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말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부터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모든 문제는 뭐부터 해라? 먼저 기도하라. 여러분 해결 방법 주잖아요, 맨날. 세상 방법은 절대 안 되거든요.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먼저 기도하는 성도가 돼야 돼요. 사도행전 4절 5절 말씀에 보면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왜 모였어요, 여러분요? 베드로가 멀쩡해 범이 아주 저 평범한 저 배 사람인 줄 알았는데 갑작스럽게 며칠 만이에요? 예수님 부활 십자가 돌아갈 도망갔었잖아요. 40일 만에 성령 받으라 제자 삼으라 두 가지 갖고 뛰어들었는데 열흘 기도하고 성령 받았어. 오순절에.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 받은 베드로가 나가서 전했는데 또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했는데 일어났어? 기적이 안 일어났어? 일어났거든. 그러니까 이 기적이 일어난 거에 대해서 이상히 여겨서 이튿날 서기관들과 제사장 그룹이 모였는데 뭐하러 모였어요? 회의하러. 교회는 기도하는 거지 회의가 먼저가 아니에요. 맨날 회의하는 교회는 회의를 느껴서 안 돼요, 여러분요. 우리는 기도 공동체예요. 마찬가지로 이 제사장 그룹이 서기관 그룹이 몽땅 다 해요? 모였는데 뭐 하려고? 회의하려고. 왜? 저 베드로가 이상한 짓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앞절에 한번 봐볼래요? 우리 1절, 2절, 3절 한번 가요. 백성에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다 성전 제사장들이에요. 다 목사님들이야 지금 말로 하면. 그 다음에 2절 말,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고, 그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으라고 하면 좋아해 싫어해? 싫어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영적 충돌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다음에 3절 말씀, 그들을 잡음에 날마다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그 다음에 4절 말씀, 말씀을 사람 듣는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얼마나? 5천이라 되었더라. 워낙 많으니 가둘 수가 있어 없어요? 왜 앉은뱅이를 일으켰는데 믿는 자 수가 남자만 5천 명, 2만 명을 다 어떻게 갖다 가둘 거예요? 그러니까 대책회의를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게 5절 말씀이에요. 6절 말씀, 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여기 나오잖아요. 대제사장 안나스. 안나스는 종신직이야. 목회자 안수받은 종신이잖아요. 그러니까 대제사장 안나스는 장인이고 아들이 없어서 그런지 가야바는 사위야. 그럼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잖아요. 또 요한과 알렉산더, 요한은 우리 요한이 아니고 사도 요한이 아니라 똑같은 일이 많았다는 얘기. 알렉산더 및 제사장들의 문중이 다 합쳐요. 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 문중이 가족끼리 다 모였다는 거야. 7절 말씀, 사도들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앉은뱅이 38년대 앉은뱅이 일으켰는데 너희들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행하였느냐. 이게 뭐예요? 회의를 열어가고 지금 신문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신문할 상황이에요. 번쩍 가서 믿어야 될 상황이야.
번쩍 가서 믿어야 세상에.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그렇고 전 세계가 그래요. 전쟁이 나고 기근이 나고 전염병이 창궐하는데도 아무도 엎드리질 않아요, 여러분요. 정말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목회해야 되고 정직하게 행해야 되고 목회는 봉사예요, 여러분요. 근데 제사장들이 뭐 하고 있어 지금? 불안하니까 회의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뭐예요? 다 자기 식구를 모여서 대책회의하는 거야. 비상대책 한다고 해결이 돼, 안 돼? 안 되니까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 디도에게 어떤 해결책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즉시로 자기가 본을 보여주는 거야. 문제가 생기면 뭐부터 해라? 먼저 기도하라. 군왕은 누가 세워요? 하나님이 세우는 거예요. 악한 종도 하나님이 세운 거고 선한 종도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다만 기도할 뿐이고 우리의 책임과 의무를 다할 뿐이에요. 이게 마지막 때의 모습이잖아요. 왜 예배를 쉬고 왜 기도를 안 해요? 오늘 밤에 더 기도 뜨겁게 해서 악한 왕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선한 군왕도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야. 우리나라의 악한 종이 필요하면 악한 왕 세우실 거고 선한 종이 필요하면 선한 종 세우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우리는 뭐 해라? 꾸준히 꾸준히 싫어해도 전해야 되거든. 세상의 영과 우리는 틀려. 오늘 이것이 이거예요. 본 말씀이에요. 우리가 여기서 세 가지를 기도해요. 사도 바울이 뭘 기도했나 궁금하잖아. 그지? 내가 찾아보니까 제일 먼저 분별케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 하나님 아는 것. 두 번째가 성장하게 해달라고. 지난주 배웠잖아요. 껍데기 모양. 껍데기 속에 들어있는 성장이 돼, 안 돼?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감사하게끔, 감사해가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세 가지 기도했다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분별력을 어떻게 생기느냐. 그러니까 에바브로 디도가 상담해줄 줄 알았는데 기도 열심히 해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 저 성도들에게 에바브로 디도에게 뭐 생기게 해달라? 분별력이 있게 해달라는 거예요. 9절 말씀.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고, 여기 나오는 거야. 기도하는 내용을 들어보니까 우리도 듣던 날부터 에바브로 디도가 지금 같았으면 단톡방으로 띄우고 전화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당시도 어떤 사실을 보냈더니 누굴 보내서 교회 문제를 놓고 전화했을 거야. 그러니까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다면 계속했다는 얘기잖아. 계속 기도했다는 거야. 그 문제가 생겨서 사도 바울은 뭐 했어요? 먼저 기도했어요. 그 다음에 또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신령한 지혜의 일처리 능력이 내 능력이 아니라 누구의 능력? 하늘에서 주신 능력으로 처리하게 해달라는 건데 거기 총명. 그러면 뭐예요? 지적인 탁월성을 달라는 거야. 근데 그 지적인 탁월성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을 알을 때 채워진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게 뭐냐? 이게 분별력이라는 거예요. 알려드릴게요. 창세기 2장 19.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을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을 그들에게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른 것이 곧 이름이 되었더라.
여기서 뭐가 있냐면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떨어졌어요? 아니면 관계가 좋았어요? 하나님과 관계가 좋았잖아요. 왜? 그러니까 관계가 좋으니까 하나님 거 내 거 내 게 돼 안 돼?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이 내게 흘러내려 안 내려? 내리는 거예요. 이게 분별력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 보고 다 짐승들, 동물들을 다 지나가게 하면서 아담이 뭐나 하고 보시려고 테스트 한번 해본 거야. 제가 내한테 있는 지혜가 저게 쟤한테 있나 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담이 아무 생각도 없이 탁탁탁 이름을 지어내는 거야. 척척척 하면서. 그러면 뭐예요? 이름이라는 것은 뭐야? 그 사물에 대한 특징과 존재 자체잖아. 누구 하면 뭐야? 이름 되면 그 사람 자체예요. 이것이 분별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아담이 어떻게 하나 보니까 하나님께서 보니까 탁탁탁 지나가는 대로 탁탁탁 다 지는 거야. 코끼리 <coughs> 코가 끼르니까 아 맞구나, 잘 지었구나. 개 멍멍멍 짖는 강아지 개, 돼지 꿀꿀꿀 다 그 본질과 품성에 맞게 탁탁탁 지어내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그의 이름이 되었더라. 하나님이 아담이 지은 대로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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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기억할 것이 분별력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분별력을 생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에게 연결돼야 되고, 이래서 성령 받으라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성령 받으라는 것은 뭐 하는 거예요? 형상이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이 됐을 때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았어요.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여러분들 같이 살던 부부끼리는 남편의 마음을 알아 몰라? 말 안 해도 알아요. 그러니까 서로가 다 알아. 하나님의 형상으로 되었을 때 이 관계가 깨지지 않을 때는 하나님 마음, 내 마음, 내 마음 하나님 마음 됐단 말이야. 그럼 이 시대에 그 분별력, 하나님의 아는 것을 회복시키려면 뭐 해야 돼요? 다 예수님을 통하여 기도로 뭐 받아야 돼? 성령을 받아야 하나님 형상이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아담과 하와가 깨지면서 문제가 된 게 우리 모든 인간이 삐뚤어지잖아요. 깨진 거울에 보는 것이 삐딱하게 보이고 구부러져 보이고 이상하게 보이잖아. 그것을 왜곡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왜곡. 그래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형상이 깨지면서 거울 깨진 것 같이 이그러져 보이고 삐뚤어져 보이니까 우리 마음 상태가 어떻게 해요? 예수님 안 계시고 성령 안 받게 되면 어떻게 돼? 모든 게 다 삐뚤어져 보이는 거야. 왜곡돼 보이는 거야. 예수 안 믿는 사람 보면 얼마나 욕을 잘하는지 몰라. 그리고 또 뭐 해요? 다 삐딱하게 말해. 뭐가 깨져서 그래? 하나님의 형상이 깨졌기 때문에 그게 인간의 본심이야. 그게. 그걸 인격이라는 지식이라는 인격이라는 것 때문에 조심하는 거지 본성 속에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요? 들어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연결돼서 성령을 받아야 형상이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지혜와 충만한 것이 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까 같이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임하려면 반드시 뭐 받아야 돼? 성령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님이 가르쳐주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어떻게 해요? 알려주시거든요. 여기서 성령 받은 사람 모습부터 한번 봐봅시다. 사도행전 4장 13, 14절 말씀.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의 본래 학문 없는 범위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이게 몇 년 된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시고 며칠? 40일 지고 지금 사순절 지나가요. 열흘 기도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 받고 나서 똑같은 에스겔서를 똑같이 설교하는 거야. 그 사람들 신학교를 다니면서 50일 동안 달라진 거 한 개도 없어요. 환경도 시간도 달라진 거 하나도 없어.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갔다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뭐 받은 거야? 성령 받은 거야. 예수를 믿게 됐어요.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믿고 다락방에 가서 열흘 기도했는데 뭐가 임했어? 성령이 임했잖아. 성령이 임하니까 어떻게 해요? 담대하게 나가서 <coughs> 쓸개가 커졌단 말이야. 그러면서 가서 담력이 생기는 거야. 막 전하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니까 지혜로워져 안 하죠? 지혜로워지고 똑똑해지는 거예요. 문제 해결이 빨라. 왜? 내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성령이 인도해 주기 때문에 실수할까 안 실수할까? 안 하게 돼요. 하나님. 14절 말씀. 또 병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그럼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를 통하여 뭐가 임했어요? 성령이 임해서 그것을 선한 믿음의 선한 삶, 예수의 이름을 사용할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용할 때에 파손된 가 아니라 작동이 일어나거든요. 또 뭐예요 여러분요? 껍데기 속에는 경건의 모양만 들어있는 성도가 아니라 탈피해서 자라가는, 요 다음에 성장해라 감사하라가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서 분별력을 일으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 반드시 뭐 받아야 돼? 성령 받아야 돼요. 예수를 믿어요. 나 믿었는데 뭐 열심히 하는데 좋아요. 그러나 뭐 받아야 돼요? 성령 충만 받아야 되고 성령 충만이 지속돼야지 지혜가 하늘의 지혜가 오거든요. 누구? 뭐가? 형상이 회복되기 때문에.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돼야지만 지혜로운 자가 되고 생각지도 않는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기도하면 탁 느낌이 오거든요. 그게 형상이 회복된 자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그거이 여러분이 좋아하는 예언이에요, 여러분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엉뚱한 데 가서 들이대니까 고린도 사람들 오직 예수가 안 되고 거다가 뭘 자꾸 신비한 것도 하고 율법도 하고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에바브로 디도가 바울한테 배웠잖아요. 바울 신학이 명확하니까 이거 아닌데 아닌데 말을 안 듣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갔더니 사도 바울이 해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기도해라. 바리새 이 사람들은 기도하는데 저 제사장과 서기관과 그의 모든 문중 사람들은 회의, 모집하는 회의예요. 그러나 여기서 보면은 뭐예요? 베드로와 요한은 뭐예요? 기도하고 그 말씀 사용하잖아요.
우리는 말씀을 사용하는 것이 회의하는 데가 아니에요. 기도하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교회는 마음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기도로 문제 풀고 기도로 축복받고 기도로 전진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여러분. 그럼 여기서 두 가지가 있는데 반대로 악한 사람들은 하나가 분리되어 있으니까 형상이 있어 없어? 이그러졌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뭐 문제가 생기면 뭐부터 해? 걱정, 염려부터 해. 누가 좋아해요? 사단이 좋아하는 길로 가게 돼요. 그러니까 남의 말 듣고 잘 속는 사람요, 기도해 고생해요, 여러분요. 왜? 멍청해지거든. 악한 영이 자꾸 멍청한 데 끌고 가니까 별것도 아닌데 절대 안 믿을 걸 믿어버려요. 반드시 우리가 기억할 것이 믿음의 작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지속해야 돼요. 기도를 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요. 대학을 나오고 뭘 나오고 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성령 조금만 지속되면은 하나님 형상이 회복되기 때문에 거기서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생겨요, 여러분요. 두 번째가 이 분별력을 키우려면 어디서 하냐면 분별력은 반드시 공동체에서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요. 분별력은. 그래서 분별력은 공동체 형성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서 말씀과 예배 가운데 말씀으로 세워주시고 뭘로? 기도로 훈련됐을 때 형상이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를 지었다 했잖아. 만드셨잖아. 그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 말씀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몸된 교회 지체로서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성령 받고 그 성령으로 지속할 때에 분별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 있을 때 역사가 일어나. 왜? 견제와 통제가 일어나잖아요. 요새 혼술, 혼밥이 아주 유행처럼 해요. 자랑인 척해요. 그런데 혼술하다가 알코올 중독자 때 우울돼서 자살해서 엄청 많아요. 혼밥 하는 거 좋지 않아요. 같이 먹어야 상을 차리고 혼자 먹으면 어떻게 먹어? 침대에서 그냥 이렇게 떠먹거든. 그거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이 같이 일하듯이 동역을 원하셔요. 밥도 같이 먹어야 되고 기도도 같이 해야 되고 어디에서? 하나님 몸된 교회에서. 이것이 원리예요, 여러분요. 요새는 유튜브나 인터넷 예배가 많으니까 멀티 멤버십이라 해서 이 교회 가서 이거 배우고 저거 배우고 많이, 사단의 전략이거든요. 모이라, 말씀 많이 들어라. 이 전략이 사단의 전략이거든요. 분별력은 반드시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져요. 그래서 혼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잖아. 신앙생활 상처가 오면 어떻게 돼요? 혼자 있게 돼요. 사단의 전략은 멀티 멤버십이라 해서 이거에서 말씀만 듣게 해요. 말씀 많이 들어라. 그 뭐가 커져? 희망 커져요. 근데 말씀 공동체 안에 있어야 되는 게 제가 늘 그러잖아요. 그냥 쭉 들어가라고. 정신과 몸이 같이 가요? 다르게 가요? 같이 가요, 여러분요. 정신과 몸은 같이 가기 때문에 똑같은 말씀이에요. 성경 골로새서 1장 말씀이에요. 다른 교회에서 주실 때, 우리 교회에서 주실 때 하나님의 조명하심이 다를까 같을까?
예? 똑같은 말씀인데 다를까 같을까? 달라요. 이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 뜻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조명이 달라요. 그러면 그 조명하신 말씀을 듣고 내가 순종으로 연결이 돼야지만 이것이 축복으로 가요, 여러분. 그렇게 할 때 분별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1차 순종은 뭐가 되느냐? 방향을 바꿔줘. 1차 순종. 그러니까 두 번 순종하면 2차 순종은 도약하게 돼요. 내가 정말 순종할 수 없는 상황인데 에라 하나님께 순종해야 했으니까 할 수 있는 것은 순종하고 할 수 없는 건 신뢰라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건 순종하는 거야. 이게 1차 순종이에요. 근데 할 수 없는 건 신뢰라 그랬어요. 그러나 신뢰하면서 2차 순종을 또 하는 거야. 반드시 주실 거를 믿고 내가 하겠습니다 하면서 열심히 묶어놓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신앙이 어떻게 내 비전이 점프의 도약이 되는 거야. 세 번째 3차 순종을 할 때에 기적의 역사가 그때 일어나요, 여러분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에게 안타까운 게 조금 가르쳐놓고 좀 세워졌다 싶으면 딴짓 하거든. 그러니까 3차 순종까지 가야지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거 못 버티잖아요, 여러분. 와서 저 배워서 알만하면은 벼가 물 익으면 더 고개를 숙여야 되는데 뭐 자기가 최고거든. 그러니까 나가면 마지막 3차 순교의 순종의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내가 매일매일가 제가 여기까지 쓰임 받은 거 얘기했잖아요. 부교역자 13년 한 사람 없어요. 어? 그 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진짜 이래도 안 될 것 같아도 무조건 순종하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 일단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시는 말씀대로, 주의 종들의 말씀대로 쭉 해서 1차, 2차, 3차가 통과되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이런 교회 주셨잖아요. 사단의 전략에 넘어가지 않길 바래요. 여러분. 말씀 많이 듣는다고. 서울서는 문제가 6개월 정도예요. 아, 그 교회 이제 양육한데 그게 뭐한데 6개월씩 돌아다니면서 프로그램 따라다니면서. 프로그램 따라다니면 뭐래? 귀만 커졌지 순종이 있어 없어요? 내가 들은 말씀을 순종으로 연결했을 때에 강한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요. 그걸 명심하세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못해. 왜? 말씀이 없으니까, 정확히 안 배웠으니까 흔들흔들 흔들 하는 거야. 그러면 절대로 순종의 강한 역사는 일어나지 아니하고 여기같이 한 번 순종하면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두 번 순종하면 꿈과 비전이 도약이 점프하게 돼. 세 번 순종하면 그때 가서야 기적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순종, 순종, 순종해는 그래서 믿음을 에무나 버티고 견디라는 거예요. 1차 순종해서 2차 갈 때 또 시험이 와. 왜? 하나님께 뭐 하시려고? 단련하시려고. 단련하시고 정금같이 하려면 어떻게 불순물 때려야 되니까 막 방망이질 하잖아. 그럼 2차 실험 가운데 순종이 나가야 돼요. 하나님의 주신 시련은 버티는 것까지 나한테 불순물 다 뺄 때까지 버티는 거야. 2차 순교, 그게 순종이에요. 3차 순종이에요. 더 뜨거운, 쉽게 말하면 어떻게 이 칼이 있어 이렇게. 그럼 이게 이제 무뎌졌어. 그럼 대장간에 가서 이걸 어떻게 해? 불에다 확 달고. 뜨거워 안 뜨거워? 뜨겁다고 펄떡펄떡 뛰는 거 도망 나가면 이게 1차 순종에서 뛰쳐나가는 거야. 순종이 안 돼. 그럼 1차 순종하면 방향이 바뀌는 거야.
빨갛게 달궈야지 두들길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2차 순종이 두들기는 거야. 이게 시련에 견디는 거. 그래서 이 빨갛게 달군 칼을 어떻게 해요? 두들겨서 뭐야? 불순물 다 빼내야 예리한 칼로 훈련되는 거야. 그래서 그게 뭐야? 정금같이 99.999%의 연단된 정금이 되는 거예요. 세 번째가 유혹인데 그러려면 유혹이 와 하나? 계속 오는 거야. 사단이. 야, 그거 집어치워, 그거 집어치워. 무슨 칼이 되자. 그러면 유혹에 넘어가면 칼이 쓰임 받을 수 있어 없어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 가지 기억하세요. 한번 해봅시다. 분별력이 있으려면 말씀에 순종하자. 3차 순종까지 가는 거예요. 1차 순종 내가 뭐야? 방향이 바뀌고, 2차 순종은 뭐가 바뀌어? 도약하게 되고, 3차 순종까지 가야 기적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성도가 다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어서 그걸 순종할 때에 자신이 현장에서 아, 맞다 느끼잖아요. 그거 느끼는 것이 많은 사람이 어떻게 강한 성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것이 분별력 있는 성도예요. 분별력은 하나님의 형상은 있어요. 그럼 계속 사용해야 되거든. 현장에서 사용할 줄 아는 건 사람이 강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에바브로 디도에게, 사도 바울의 제자인 에바브로 디도에게 뭐부터 해라? 먼저 기도해라. 먼저 기도해라. 그 다음에 뭐예요? 성령 받으라. 성령 받아서 형상이 회복되면 그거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것이 분별력이고 그것이 뭐야? 하늘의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우리 이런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려요, 여러분요. 공동체를 통해서 성령을 받게 되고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형상이 회복되고 회복된 사람들이 하나하나 순종해 나갈 때에 경험되어지는 중환자실 성도가 아니에요. 중환자실 성도는 어떻게 해요? 듣기만 하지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중환자실이 된 거예요, 우리 교회가. 내가. 중환자실이 뭐가 돼야 돼? 신생아실이 돼야 되는 거예요. 신생아실이 돼서 중환자들을 치료해서 내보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대한민국 교회가 다 어떻게 됐어요? 다 듣고 중환자실에 누워있어. 껍데기에 쌓여있거든. 애벌레가 껍데기에 쌓여있으니까 숨만 쉬지 그게 자라나 안 나가? 안 나가니까 사도 바울의 비법이 뭐냐? 제일 먼저 분별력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그 다음에 내일 금요일에 말씀드리면 성장해달라고, 껍데기 속에 갇혀있는 게 아니라 그 성도들과 에바브로 디도 목사가 성장하게 해달라고, 뛰쳐나오게 해달라고, 그 울타리 안에 갇혀있는 예수님 오직 예수 플러스 알파된 거기에서 점프해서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마지막에 감사 기도했다는 거야. 그것이 이 골로새서 1장의 메시지라고요. 우리가 이런 성도 되셔서 시마다 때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돼서 진짜 첫째 아담같이 형상이 깨지기 전의 모습을 다 회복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도의 모습이고 경건의 능력을 가진 성도예요, 여러분요. 우리 이런 성도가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